홍영선 볶음곡식의 홍영선입니다. 곡기 요리에서 답을 찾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문은 뜻글자인데요. 기운 기자를 보면 그 안에 쌀 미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중국식 한자 간체자에는 쌀 미자가 없지요. 하지만 우리가 기운 기자 밑에 쌀미가 들어갔다는 말은 이 곡식이 생명의 기를 회복하는 특별한 어떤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쌀 미자 옆에 흰 백자, 다시 말하면 껍질을 벗겨버린 흰쌀을 먹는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쌀 미자 옆에 흰 백자는 지게미 박이라고 합니다. 찌꺼기라는 거죠. 기가 없다는 겁니다. 곡식 중에 기가 있는 곳은 껍질 부위지요. 하지만 우리가 현미밥을 먹었을 때 내 몸에 어떤 기운을 느끼지를 못합니다. 기가 있는 어떤 성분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내 몸에 작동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통곡류 속에 들어있는 곡기를 발광시켜서 인체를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요리입니다. 우리가 식약동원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음식과 약은 뿌리가 같다는 말이죠. 한의학에서는 인류는 오랜 세월을 통해 자연에서 생산되는 모든 천연물을 섭취하면서 쌓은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계속 먹어도 부작용이 없고 맛이 있는 것은 음식이고요. 계속 먹어도 부작용이 없고 질병 치료의 효력을 발생시키면 약이지요. 맛보다 기가 강한 것은 약이고 기보다 맛이 강한 것은 음식이지요. 한방 기미론에는 약뿐만 아니라 음식에 대한 효능이 잘 정립되어 있습니다. 실제 한약재 중 삼분의 일 정도가 식용이라고 볼 수 있죠. 도라지, 마, 칡, 더덕, 율무, 은행, 겨자, 쑥, 생강, 대추, 마늘, 달래, 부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약전에도 이러한 것들이 한약이라고 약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약은 좋은 재료와 정성, 방법에 의하여 성능이 달라집니다. 우리 몸에 잃어버린 생기를 찾게 요리하는 방법의 노하우를 통해 곡기를 회복하고 그 기가 방광에서 새는 것을 막게 되면 인체는 스스로 자신을 회복시킵니다.
요리를 잘못하면 질병과 좋지 못한 성질을 만들어낸다. 그러므로 신체에 혼란이 생기게 되며 하늘 사물들을 분별할 수 없게 된다. 좋은 요리에는 그대가 그것에 대하여 가지는 어떤 생각보다도 더 많은 종교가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못된 요리로 인해서 사기가 차게 되고 결국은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리는 절대로 미천한 과학이 아닙니다. 이것은 실제 생활에 있어서 가장 요긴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요리하는 것은 생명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가치가 있고 이 세상에 어떤 재능을 가진 것보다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앙텔무 브리아 샤바랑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새로운 요리의 발견이 새로운 별의 발견보다 인간을 더 행복하게 만든다. 우리가 다 잘 아는 요리의 대가 백종원 씨는 그곳이 아니면 못 먹는 음식을 만들어라. 손님들이 그곳에 가는 이유가 바로 그곳이기 때문이다. 세상에서 새는 길을 막아 생기가 충만하여 건강하게 만드는 음식, 홍영선 볶음곡식입니다. 홍영선 볶음곡식 이십 년 넘는 경험과 노하우가 이제 맛과 영양의 음식에서 기의 음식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 음식이 기를 주는 것이 아니고 본래 우리 몸에 들어가서 충만해야 될 생기가 새는 것을 막는 방법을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그 기능이 작동되게 했다는 것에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냥 식사 때 볶음곡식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꾸준히 드신다면 방광에서 새는 기를 계속 막아 생기 충만한 삶을 사시게 될 것입니다. 기감을 못 느낀다는 것은 곧 가장 많은 원인 중 하나가 기가 샌다는 것입니다. 생기가 충만하면 외부에서 오는 모든 사기들을 인체 스스로가 방어하게 되고 또 들어간 나쁜 음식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들도 해결해 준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질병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줄 생기가 몸 안에 충만해진다는 거죠. 면역성이 약화되어 코로나십구로 생명의 위기를 느끼는 이때에 홍영선 볶음곡식을 통하여 생기 충만한 건강 생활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본적으로 홍영선 볶음곡식을 드시면서 자신의 대변을 보든가 생각만 해도 몸 상체가 뒤로 밀리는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방광을 생각만 해도 서 있는 상태에서 몸의 상체가 뒤로 밀려야 합니다.
방광의 원방각 천지인의 기가 작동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몸에 생기가 충만하다는 증거이죠. 이렇게 될 경우에 몸의 기가 발광하여 충만하게 되면 현관문을 닫은 상태에서도 집안에서 현관문에서 몇 발자국 떨어져서 현관문을 바라보면은 그 문에서 들어오는, 문을 밀고 들어오는 기가 자신을 뒤로 밀어버립니다. 또 방 안에 들어가서 방문을 닫은 상태에서도 문을 바라보면 그 기가 들어와서 몸을 뒤로 밀어버립니다. 자신의 몸의 생기 상태를 스스로 충분히 검증하게 됩니다. 모두 기세 등등한 기운찬 활기로 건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자세히 알고자 한다면 기막힌 사연 먹어보고 말하세요. 이 강의를 들어보시면 또 다른 경험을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모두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